장군 앞에 병졸들이 쫙 나열해 있는 것과 같다. 그래서 그 형국은 어떤 형국이냐? 장군 대좌형이다. 장군이 크게 앉아서 호령하고 있는 듯한 산 모양을 가진 그런 형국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거예요. 자, 그럼 태조 이성계는 우리가 항간에 그런 소리를 많이 합니다. 무학대사가 태조 이성계능을 잡았다는 소리가 나오는데 막상 태조 이성계에 대한 조선왕조 실록을 찾아보면 무학대사가 그렇게 또 태조 이성계능을 잡은 내용은 나오지 않습니다. 그게 조선왕조 실록을 보면은 태조 이성계는 돌아가시자마자 하륜이라고 하는 사람을 필두로 해서 여러 조정 신료들이 이제 왕의 택지를 하게 되는데 누구 왕 때 죽습니까? 태조 이성계가. 태조 이성계는 태종 때 죽습니다. 태종 때. 태종 이방원이가 임금을 하고 있을 때 이제 이성계가 죽어요. 그때 영의정까지 하고 있었던 하륜이라고 하는 사람이, 이 사람이 이제 대장이 돼가지고 조정 신료들한테 상소문을 쭉 내려보내서 지금부터 택지를 구하라 이러고 이제 쭉 해가지고 택지를 구해서 찾아낸 것이 이 구리시에 있는 동구릉이에요. 그래서 동구릉은, 구리시에 있는 동구릉은 제일 먼저 누구를 위해서 맨 처음 이 터가 정해졌다? 태조 이성계를 위해서 만들어진 터였던 것입니다. 그 다음에 다른 왕들이 또 하나 들어오고, 그 다음 또 다른 왕이 하나 들어오고, 또 다른 왕이 하나씩 들어온 거예요. 그러면 무학대사가 어쩌고 저쩌고 뭐 망우리 고개를 넘으면서 어떻게 됐다, 뭐 이런 이제 풍수설이 있는데, 그거는 조선조 때, 조선 임진왜란을 겪었던 조선 때 이항복이라고 하는 사람이 200년 전에 무학대사에 대한 발언을 함으로써 그것이 이제 말이 전래돼 가지고 내려온 것이지, 실록을 보면은 하륜이라는 사람서부터 시작을 해가지고 조정 신료들이 쫙 주변에 퍼져가지고 이제 명당을 찾으러 다닌 이야기가 나옵니다. 자, 그러면 과연 태조 이성계가 죽으면서 여기에 묻히고 싶었느냐 하는 거예요.
자, 임금은 자기가 살아생전에 자기가 죽을 무덤터를, 왕릉터를 먼저 정하는 경우도 꽤 있었어요. 영조도 그랬고, 그 다음 태조 이성계도 그러려고 했어요. 그래서 태조가 살아생전에 자기가 어딘가 묻히고 싶었던 거예요. 태조에게는 이제 뜻대로 안 된 거예요. 자, 태조가 이제 왕비가 있었습니다. 두 사람에게는 신의왕후가 있었고, 두 번째로서 신덕왕후가 있었습니다. 왕비가 둘이 있었는데, 첫 번째 신의왕후에게는 아들이 6명이 있었습니다. 진안대군, 그 다음 영안대군, 그 다음 익안대군, 그 다음 회안대군, 그 다음 정안대군, 그 다음 덕안대군, 이렇게 6명이 쭉 있었고요. 신덕왕후에게는 2명이 있었습니다. 무안대군, 그 다음 의안대군, 이렇게 이제 둘이 있었어요. 근데 누구를 더 좋아했다? 나이 들어서 죽고, 그 다음 신덕왕후를 이제 좋아했단 말입니다. 그래서 태조 이성계가 얼마만큼 좋아했느냐? 위에 아들들을 다 놔두고 세자를, 여기다가 세자를 책봉을 하는 거예요. 의안대군 막내를, 방석이를. 그럼 이 앞에 있는 팀들이 기분 좋아요, 나빠요? 당연히 기분 나쁘죠. 내가 다 큰 형이고 왕비의 자식들인데 갑자기 나이 어린 이 세자가, 의안대군이 세자가 되니까 기분이 안 좋단 말이에요. 그래가지고 여기에서 정안대군이, 여기서 정안대군은 누구냐면 그야말로 태종 이방원, 나중에 3대 왕 태종 이방원이가 정안대군입니다. 영안대군이 여기가 2대 정종이에요. 그랬을 때 태종 이방원이가 이건 도저히 못 참겠다 해가지고 의안대군 팀을 이쪽을 죽이면서 일어난 일이 뭡니까? 제1차 왕자의 난이죠. 그죠? 그래도 이건 그나마 좀 이해돼요. 왜? 배다른 형제끼리의 싸움이잖아요. 그리고 목표가 뭡니까? 왕이잖아요. 왕. 그러니까 제1차 왕자의 난이 일어나면서 태종이 죽여버리죠. 그러면서 신덕왕후와 태조가 같이 들어갈 거라고 미리 정해놓은 터가 있었어요. 태조가 임금 노릇을 할 때 그게 정동에 있었거든요. 서울에. 정동에 둘이 들어갈 것이다라고 딱 터를 잡아놓고 있다가 신덕왕후가 죽은 거예요. 그래서 태종 이방원이가 딱딱 지우고 나가지고 신덕왕후 묘까지도 다 파헤칩니다. 그래가지고 지금의 정릉동으로 옮겨버리죠. 그래서 흉당으로 보내버립니다. 그럼 태조 입장에서는, 살아있는 태조 입장에서는 둘째 아들이 그런 게 기분이, 다섯째 아들 태종이 그런 게 기분이 좋아요, 안 좋아요? 기분이 아주 나쁘죠. 내가 들어갈 곳을 말이야. 그렇게 해놨다. 그러나 태종 입장에서는 어때요? 어째 내가 나중에 왕도 될 수 있는데 어째 아버지는 배다른 또 다른 계모한테 들어갈 수 있느냐. 자기의 정통성이 서질 않는 거예요. 그래서 1차 왕제의 난을 일으키고 이때 정종이 이제 등극을 하게 됩니다. 그랬다가 네 번째 회안대군이 또 왕의 욕심이 있어가지고 회안대군과 정안대군이 또 싸움을 일으킨 게 뭐다? 그것이 2차 왕자의 난이죠. 이게 이제 또 피비린내 나는 거예요. 이제는 이제 같은 배에서 나온 형제들끼리 싸우는 거죠. 거기에 덧정이 있다 없다? 태조는. 아들들의 싸움에 덧정이 있다 없다? 없죠. 그래서 날아가 버렸죠. 그것이 어디로 날아갔습니까? 함흥으로 날아가서 함흥차사라는 말이 여기서 나오는 거 아니에요? 그래서 결국에는 태조는 자기가 들어갈 곳을 못 들어가고 결국엔 죽어버립니다. 자기가 정해놓은 자리에 못 들어간 거예요. 그리고 딱 죽어버리니까 이제 태종이 왕노릇 할 때 죽었으니까 이제 태종이 택지를 구해야 돼요. 택지를. 근데 함흥에다 묻어주, 태조가 아, 난 니네들 꼴보기 싫다. 함흥에다 묻어주 했는데 묻어줄 수 있어요, 없어요? 못 묻어주죠. 왜? 한양에서 80리 안에 묻어야 된다라는 조약이 첫 번째로 걸립니다. 무슨 일이 벌어졌을 때 능제를 갔는데 함흥까지 갔다가 지방에서 무슨 변란이 일어나거나 국경에서 무슨 변란이 일어나면 돌아와서 정치를 빨리 해야 되는데 정치할 방법이 없죠. 그러니까 80리 안에 묻어둘 수밖에 없는데 태조는 태조대로 유언이 나 함흥에서 묻고 싶다. 이것도 또 태종 입장에서는 유언인데 안 들어줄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80리 안에서 어떻게 유언을 들어줄까 생각을 한 게, 아, 구리시에 있는 동구릉에다가 옮겨놓고 그 다음에 다음 사진을 보면 다른 능하고 유별스럽게 다른 게 하나 있어요. 다른 어떤 조성능하고도 다른 게 뭐냐면은 봉분의 때가 이제 풀이죠. 때가 희한하게 억새풀이 자라요. 다른 능들은 전부 다 진짜 금잔디처럼 진짜 단정한 잔디들로만 전부 다 돼 있는데 이 태조 이성계 능만큼은 억새풀이 자라요. 다음 사진을 보겠습니다. 뒤에서 찍은 사진을 보면 그냥 자라날 정도, 쑥쑥 자라날 정도로 억새풀이 자란단 말입니다. 자, 그러면 태종 이방원이가 무슨 생각을 했습니까? 80리 안에 묻으면서 아버지의 유언인 함흥에다 묻어주라고 했을 때 그 유언은 저버리질 못하니까 함흥의 억새풀을 때를 떠가지고 갖고 와가지고 봉분에다가 그냥 입혀버린 거예요. 아버지 유언 들어줬다 이거지. 그래서 이 태종 이방원이 같은 경우에 참 피비린내 나는 걸 거쳤지만 그래도 자기가 이제 왕까지 딱 해먹을 수 있는 그런 강한 투지를 갖고 있었다. 어떻게 보면 태조가 너무나 마음 아팠던 왕이었어요. 큰 일을 해냈지만 새로운 왕조 dynasty를 만들어냈지만 그 자식들의 싸움들을 보면서 정말 늙음하게는 어떻게 보면 자식복은 좀 없었다 해야 될까요? 자, 그런 것들이 있게 됩니다. 자, 그럼 여기서 택지들을 고를 때 하륜이서부터 시작을 해가지고 정말 그때 당시에 내노라 하는 조정 신료들이 쭉 이제 택지를 하러 다닙니다. 자, 그럼 택지를 하게 다닐 때 이 조정 신료들은 풍수를 했다 안 했다? 영의정서부터, 하륜이라는 영의정서부터 풍수의 대가였어요. 그래서 계룡산이 어쩌고저쩌고 도움이 됩니다 안 됩니다 하는 것도 하륜이가 그랬고요. 우리가 알고 있는 꼭 태조 때뿐만이 아니고 정도전도 다 했어요. 그 다음에 이황, 퇴계 이황 선생님도 하셨고요. 송시열도 하셨고 정인지도 하셨고 한강 정구도 하셨고 이항복이도 했고 남명 조식 선생도 하셨고 다 했어요. 그래서 풍수로서 왕릉을 택지한 주축이 조선시대 때는 누구였다? 그야말로 조정신료들이었어요. 조정신료들. 그리고 양반들이 다 했어요. 그래가지고 풍수 실력을 언제 자기 실력을 드러내느냐? 왕릉을 장사 치를 때 자기 실력들을 만들어냅니다. 그 왕들도 풍수에 관심이 많았거든요. 그래서 왕릉을 할 때, 그리고 자기가 또 자기 집으로 돌아와가지고 자기 선산 무덤을 할 때, 문중 무덤을 할 때, 그리고 전통가옥을 자기 집을 지을 때 다 풍수를 했어요. 그래서 이 양반들에게 어떤 성향이 있었느냐 하면 그야말로 주류 야풍이다.
낮에는 낮주자, 유교유자, 밤야자, 바람풍자. 낮에는 유교 공부해서 입신양명하고 밤에는 풍수 공부해서 왕릉 때 참여해가지고 자기의 어떤 가문의 발복이라든가 승진의 기회로 발판으로 삼았던 것이 조선조 때 성리학자들이었어요. 진짜 겉으로는 드러내놓고는 유교 공부했지만 성과 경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지만 밤에는 다 풍수 공부들을 엄청 했던 사람들이 조선 왕조의 조정 신료와 그 다음 양반들이었던 것입니다. 자, 태조 건흥릉, 그야말로 자기 뜻대로 들어가지 못하고 살았던, 자기가 들어가고 싶었지만 못 들어갔던 그런 태조의 한을 가지고 있는 것이 이 태조 건흥릉이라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도 역시 왕릉 풍수에 대해서 왕들 중심으로 강의를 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